아, 오셨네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말씀해 보시죠.
그 세계 무당협회에서 왔고요.
아, 예.
네, 그쪽은 뭐 권위자신가요?
예, 저 같은 경우는 세계 귀신은 절대 없다에서 왔거든요.
아, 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세계 아, 네, 압니다.
귀절업이라고 아세요? 예, 전 귀절업에서 왔어요. 말씀해 보시죠.
<sighs> 일단 귀신은 존재합니다.
아하, 귀신은 존재한다. 어떤 근거죠?
네. 일단 귀신은 존재하는 게 제가 아는 사람 중에 그 황인준이라는 친구가 있거든요.
아, 예, 예.
이 친구가 귀신에 들렸는데 귀신에 들리지 않는 이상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할 수가 없어요, 이 새끼가.
예를 들면 어떤 행동들이 있을까요?
갑자기 이제 그 신이 들리면은 그 행동이 있어요.
어떤 행동이죠?
갑자기 입술이 대빨 나오면서 "아니 머싸님은 그냥 개 병신 새끼면서 왜 나대세요?" 약간 이런 말투를 쓰면서 접신하거든요, 병신이.
아, 예. 죄송한데 혹시 술을 먹었나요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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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아니죠?
예, 전혀 아니고요.
예, 예, 예. 말씀해 보시죠.
그래서 저는 이런 인제 그 나쁜 아동들, 이런 귀신에 들린 좀 불쌍한 친구들을 제가 좀 퇴마를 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.
네. 아, <laughs> 저 같은 사람들, 아, 그러니까 너불이라는 그런 사람들 같은 사람들을 아, 황인준이라는 사람들을 말씀하시는 거죠?
네네. 네네. 아, 황인준이요. 너불이 아니라. 아, 예, 좀 지금도 귀신이 들리신 것 같은데 본인도.
아, 예, 예, 예.
네, 좀 그 퇴마를 해 보심이 어떠나.
혹시 테마를 맡기는데 금액이 어떻게 되나요?
아, 금이 필요 없습니다.
아, 그럼 뭐 받아가시죠?
이제 그 귀신을 받아가죠.
아, 혹시 막, 항아리 같은 데 가져가시는 건가요?
네네. 그 호리병을 하나 달고 다녀요.
아, 호리병 같은 거에다가.
네, 제가 그 팬티 안에 호리병이 있는데
예, 예, 예.
거기다 귀신을 담아갑니다.
그럼 귀신을 담아갔다가 뭐 귀신술 같은 거 담궈 드시는 건가요?
아니요, 아니요. 이제 귀신을 잡잖아요.
예, 예. 예, 예, 예.
귀신도 이제 노동력이에요.
아, 예, 예, 예.
예. 그래서 존나 이제 집 청소를 시키죠.
아, 귀신의 집을 청소를 시키는군요.
예. 네. 그래서 이제 악질 귀신일수록 쪼끔 길들이는 데 시간도 걸리지만 좀 일도 열심히 하기 때문에.
혹시 그 길들이는 과정에서 폭력이 존재하나요?
아, 존재하죠.
아, <laughs> 그렇군요.
네. 그 너불 씨도 말을 안 들었을 때 좀 많이 맞으셨잖아요.
네, 그랬었죠.
네. 그런 것처럼 귀신도 똑같습니다. 말을 안 들으면 맞아요.
아, 저는 약간 마인드가 약간 비슷하신 분이시네.
귀신은 왜 없다 생각하시죠?
저는 귀신이 없다고 생각해요.
왜요?
귀신이 존재할 어떤 과학적 근거도 없기 때문이죠.
자, 아까 어떤 분의 말을 빌리자면 그 무슨 귀신을 찾는다고 해서 무슨 전자기, 전자파, 뭐 전자기장, 뭐 파동, 뭐 이런 걸 하는 그런 기계들이 있어요.
그럼 가끔 네네. 네네. 네. 네.
그런 기계들에서 귀신이 탐지된다는 것 자체가 모순이라는 거죠. 왜냐면 이 귀신이라는 거는 실체가 존재하지 않고 실체가 존재하지 않으며 우리 눈으로도 볼 수 없고 그 어떤 것으로도 볼 수 없는, 그러니까 어떤 것으로도 실체를 확인할 수 없는 것을 보고 귀신이라고 하는 건데, 그 귀신을 기계를 가지고 찾아낸다라는 것 자체가 모순이라는 거죠.
왜죠?
양자역학 뭐 파동이 뭐 어쩌고저쩌고, 입자는 원래 입자가 존재하는 파동이 존재한다는 건데 그 파동이 존재한다는 건 실체가 존재한다는 거니까 실체가 존재한다는 건 애초에 귀신이 아니란 뜻이거든요.
네네. 아 저도 그 시중에서 파는 많은 그 고스트 헌터 물건에 대해서 다 가짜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.
예예예.
귀신을 이제 어떻게 찾느냐면요. 이제 선택받은 퇴마사들이 있어요, 어릴 때부터.
예. 아, 예.
네, 저는 이제 그 세계 무당협회에서 왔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지금도 찾고 있습니다.
예, 예, 예.
이제 그 6 살쯤 되면은 아 이제 보통 3 살에서 4 살쯤에 발현이 되는데 6 살까지도 이제 발현이 돼요.
예. 아, 예.
이제 4 살부터 그 지랄신이 보통 애들한테 붙어요.
지랄신이요.
네, 지랄신.
예, 예.
네, 지랄하는 귀신인데 이제 4 살 버릇 여든 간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.
3살 버릇 8가지 간다.
3 살 버릇, 네, 3 살 버릇도 가고 이제 4 살 미운 4 살.
예, 예. 아, 4살 버릇도 같이 가나요?
네, 그게 다 지랄신이 오는 거예요.
아, 그 미운 나이 때 그때가 지랄신이 온 거군요.
네네. 네, 지랄신이 오고 이제 그때 지랄신이 이 몸 안에 이제 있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강한 압력을 줍니다.
어, 예.
예. 예를 들면 예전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등글거기 같은 효자손 같은 걸로 압력을 좀 줬고요.
<laughs> 예.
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한 그 유압 프레스 아시나요?
아, 예, 알죠, 알죠, 알죠.
네, 이제 그 유압 프레스로 저는 압력을 줘서 그 지랄신을 빼내요.
아, 예.
근데 그거를 이제 견디고도 지랄신을 흡수하는 이제 그 퇴마사들을 제가 이제 지랄신을 흡수했거든요.
그 혹시 유압프레스로 누르다가 그 귀신이 들어가 있는 몸, 그 몸에 있는 사람이 죽는 경우는 없나요?
네네. 아 없습니다. 저희는 그 친환경적으로 적당히 죽지 않을 만큼만 누르기 때문에.
아, 그 농약을 안 쓰시나요?
아 네네네. 유기농입니다.
아, <laughs> 유기농이구나.
네네. 아 그래서 이제 그 귀신이 있는 게 실제로 귀신이 보입니다.
어, 아, 예.
예, 그 너불 씨도 지금 왼쪽에 있으세요.
아, 유압프레스 누르면 얘가 나오는 건가요?
아 그 일단 그 6 살을 지나면은 나오기는 힘들고요.
예, 예, 예.
좀 다른 방법을 써야 돼요.
어떤 방법이죠?
그 왼쪽 어깨가 살짝 무겁지 않나요?
아, 맞아요. 살짝 요즘 약간 이렇게 다녀요. 저 요즘 왼쪽 어깨가 무거워가지고 이러고 다니거든요.
네네네네.
지금 이게 억지로 이렇게 들고 있는 거예요, 방송할 때.
네네. 이게 왼쪽 어깨가 이렇게 무거운데 네.
힘을 빼면 이 상태예요.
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그 저희 같은 경우에 인제 퇴마 의식을 어떻게 하냐면요.
예, 예.
일단 그 사람이 무방비 상태가 돼야 돼요.
아, 예.
네, 긴장을 풀어서 인제 저희 향 같은 걸 피운 다음에
예.
유압 프레스는 안 쓰고 주먹을 씁니다.
아, 누구의 주먹? 그 선택받은 자들의 주먹인가요?
아예 퇴마사들의 주먹을 씁니다.
아, 그 선택받은 퇴마사들의 주먹이요?
네네네네.
아, 예, 예.
나올 때까지 패야 돼요. 이제 패다 보면은 어느 순간 그 지랄병이 멈추거든요.
아, 혹시 그 주먹도 유기농인가요?
네네. 아 예.
야래 야래.
유기농입니다, 유기농.
아,
네네.
유압프레스로 눌러서 멋사씨 허리가 그렇게 된 건가요?
그래 가지고 이제 저희가 수많은 사람들의 그 지랄신을 다 퇴마했고
물음표.
예, 예.
이로써 인제 귀신이 입증된 게 아닌가.
아, 저 질문이 하나 있어요.
이제 네네네네.
이제 미운 4살 그때 이제 지랄신이 들어온다고 하셨잖아요.
네. 네네네네.
근데 사람이 또 급격하게 바뀌는 시기, 중2병, 15살에서 16살, 14살에서 16살 이때쯤이죠.
네네.
그 중2병의 귀신의 존재는 어떤 존재인가요?
네네.
귀신의 존재긴 한가요?
<clears throat> 아 그것도 인제 중2병도 귀신이긴 해요. 귀신의 한 종류인데 예전에는 사실 아 이거는 저희 에이전트들끼리만 알고 있던 사실인데 사실 예전에 학교에서 아 공개를 해 드리겠습니다.
아, 그런가요? 아, 공개하셔도 괜찮은 건가요? 예, 예.
학교에서 예전에 그 체벌이 있었잖아요.
예, 맞습니다.
그게 사실 그 숙련된 선생님들이 그 지랄병 이제 그 지랄신의 한 종류를 빼주는 과정이었어요.
아, 체벌이.
네. 디톡스를 하는 과정이었는데 요즘에는 이게 좀 줄어들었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래서 인제 사회에 만연한 이제 촉법소년 문제 그리고 이게 지랄신이 쪼금 과해지면은 몸에 반점으로 발현이 됩니다.
예. 그 혹시 그 용이나 그런 코브라.
네네네. 용이나 이레즈미라는 형식으로 발현이 되거든요. 그래서 요즘 틱톡을 보면은 이제 중학생 애들이 이제 그 몸에 지랄신이 발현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어요.
아,
그런 애들은 좀 때려도 안 빠지긴 해요.
아, 그, 아, 아, 그 반점으로 몸에서 튀어나오는 게 그 몸에 완전히 자리를 잡았다는 뜻이 되는군요.
네네. 네네. 네. 그래서 인제 그 귀신들은 제일 좋아하는 게 톰 브라운 그리고 고야드 클러치백 그리고 오토바이, 그리고 형광 반바지.
예, 예, 예. 골든구스 신발.
아 골든구스도 좋아하고요. 뭐 그런 거를 아주 좋아해서 이게 그 걔 병신 귀신하고 병신하고 인제 지랄신이 합쳐진 완전 노답인데 그래서 요즘 바쁩니다, 퇴마하기가.
예. 네. 네. 아, 좀 테마를 하나, 이 주먹 하나 들고 테마를 하나 다니시는 건가요?
네네네네네네.
혹시 뭐,
나올 때까지 패는데 답이 없으면은 격리시키긴 해요, 따로.
어디로, 아, 혹시 그 거악에 저항을 하는 귀신들에게는 어떻게 하시는 편이죠?
소년원이라는 곳에. 아 네. 어쩔 수 없는 사람은 죽입니다. 제가 그 또 살인 면허도 가지고 있어서.
아, 그 혹시 반점으로 발현된 그런 귀신들 중에
네네.
그, 그런 귀신들도 존나 패면 결국엔 나오긴 하나요?
아 나오긴 합니다. 근데 그 반점은 그 흉터라서 사라지진 않아요.
아, 아, 그 과정이 그거라는 거이군요. 힘들다는 얘기였군요.
네네네네. 네네.
그리고 이제 우리 세대, 그러니까 좀 옛날 세대의 학교 선생님들은 모두 숙련된 퇴마사들이었다.
퇴마 교육을 받아서 퇴마를 하는 과정이었죠.
아, 근데 이제 그 퇴마를 하지 못하게 됐다.
네네네. 그렇습니다.
그래서 이제 점점 이제 촉법 문제라던가 그 지랄신의 문제, 그리고 반점으로 발현되는 것들, 그런 것들을 네.
병신의 반점이 네 이제 몸에 새겨지는 거죠.
아, 그런 것들을 막을 수 없다는 거군요.
네네. 그래서 진짜 임용시험에서 그 이제 퇴마하는 방법도 실제 이제 병신에 잠식된 <laughs> 학생 애들을 잡아다가 존나
야래 야래.
스토리텔링 오지네.
패는 그 시험도 있어요, 임용시험에.
그럼 이제 병신에 비해서 지랄신은 굉장히 귀여운 신이겠네요.
그쵸. 지랄신은 이제 패면 나오는데 병신은 이제 그 흉터를 남기니까는.
아하, 좋은 이야기 정말 감사합니다.
네네.